Give and take죠. <laughs> 이거? <laughs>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와!
오늘도 활기차게 아침을 여는 한 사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지금 일하러 가요.
한눈에 봐도 어려 보이는 오늘의 주인공. 야무지게 얼음물까지 챙겨서 택배차를 운전하는 포스가 심상치 않은데요.
택배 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일 년 다 됐어요.
어.
네.
재밌으세요?
네. 점점 이제 즐거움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본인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저는 스물두 살 택배기사 황서영이라고 합니다.
스물두 살 택배기사 서영 씨의 특별한 하루, 한번 따라가 볼까요?
여기서 이제 배송한 물건 실는 거예요?
네, 이제 여기서 터미널 도착했으니까 배송할 물건 싣고 배송하러 나가야 돼.
아, 이렇게 터미널 오면은 물건 같은 거 분류가 돼 있어요?
네, 그쵸. 자기가 담당하는 구역마다 이제 알바, 그 뭐지, 분류 알바 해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다 분류를 해놓으셔요. 저희가 직접 가서 이렇게 또 물건 내릴 필요도 없고.
분류 작업은 물건을 자동으로 분류해주는 기계에 휠소터에 맡기고 분류 인력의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택배기사는 트럭에 물건을 싣고 오로지 배송에만 집중하면 된다고 합니다.
형님 왔어?
네, 안녕하세요.
어, 어, 그래요.
<laughs> 네.
열심히 하고, 어.
소장님이세요?
예, 예. 세- 안녕하세요.
평소에 서영 씨 일 잘해요?
아주 착실하고 성실해요. 그 일도 아주 잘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아주 인사도 잘하고, 착실한 우리 친구. 앞으로 우리 행운대리점의 에이스가 될 거예요. 예. 적당히 합시다. 자, 오늘도 하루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자, 행운! 화이팅!
동료들의 기운을 받고 오늘도 힘차게 출발!
배송은 대략 몇 시간 정도 일하세요?
어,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없어서 한 세 시간?
그럼 개인적인 시간이 그래도 좀 있겠어요.
그쵸, 아무래도.
일 년 정도 일해보니까 어때요, 이 직업이?
음, 저는 만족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어떤 점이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give and take죠. <laughs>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거? <laughs>
한 달에 수입은 어느 정도 되세요?
어, 하면 한 육백오십 정도.
와, 스물두 살인데 그렇게 많이 벌어요?
네.
어린 나이에 고수입을 버는 서영 씨의 비결이 궁금한데요. 택배기사가 꼭 갖고 다니는 필수품. 이 카트만 있으면 어떤 물건이든 배송은 식은 죽 먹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같은 아파트 단지 배송하다 보면은 자주 마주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청소하시는 아주머니들.
아,
거의 오전에 한 번 더, 한 번 돌기 때문에 오전에 좀 많이 만나요.
아, 또 반갑게 인사하세요?
네. <laughs> 아주 반갑게 맞이해 주시죠. <laughs> 맨날 기특하다고 하시면서 사탕 같은 것도 주시고.
아, 진짜요?
네.
그럴 때 보람 좀 느끼겠어요.
어, 당연하죠.
일사천리로 오전 배송을 마친 서영 씨. 발걸음도 자신감이 넘칩니다.
배송 끝나신 거예요?
네, 이제 키 반납하고 오전 중에 집하 나온 게 있다고 몇 군데 연락이 와가지고 거기만 집하하고 이제 아빠 도와주러 넘어가려고요.
네. 아, 아빠 도와주러 가요? 아, 아빠는 무슨 일 하시는데요?
네네. 아버지도 이거 똑같이 씨제이 택배 배송하시는 일 하시는데 이제 저보다 물건 양이 조금 더 있으셔가지고 도와드리려고.
아, 아빠도 씨제이 택배 기사님이세요?
네.
아,
아빠, 어디 하고 있어? 어, 그래, 그러면 나 집하 나온 데 하고 아파트로 다시 올게.
혹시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아버님 때문이에요?
어떻게 보면 아빠의 영향도 없지 않아 있죠?
어,
아빠를 통해서 택배를 계속 도와드리기도 했었고 하기도 했었으니까 어, 해볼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들긴 하더라고요.
네, 네.
확실히 다른 직업들보다는. 네, 먼저 어, 도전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하게 된 것 같아요. 봤어? 몇 개야?
여기? 여긴 다 했어. 오동, 오동 넘어가야 돼.
오동?
어.
아빠! 거기 일, 이 라인이야! <laughs> 네, 가끔 저렇게 헷갈려가지고 <laughs> 저랑 같이 할 때만 그러는 건지 아니면 혼자서도 저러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네, 따님이 좀 알려주시네요.
<laughs>
그래도 아빠랑 같이 일하면 좋은 점도 많죠.
어, 또 좋은 점이 훨씬 많죠. 안 좋은 점보다.
어떤 걸 좀 많이 물어봐요, 아빠한테?
아빠한테요? 어, 처음엔 반품하는 거나 아니면은 제가 일하는 거에 있어서 뭘 모를 때 택배도 그렇게 막상 해보면은 쉬운 일만 아니더라고. 생각보다는 쉽게 생각하고 했지만은 은근 신경 써야 할 부분도 많고 고객 대응도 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아빠한테 조언을 좀 많이 얻는 편이에요.
네. 음. 네. 확실히 그건 베테랑이시니까 도움 많이 되겠어요.
네, 맞아요. 네, 제가 막 어, 이런 상황에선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하고 세- 고민을 하고 있으면 아빠가 딱 답을 던져주죠.
부녀가 함께 두 팔을 걷어붙이고 나니 배송도 금방 끝났는데요.
고생했어.
어, 이따 봐.
밥 먹으러 가자.
어, 거기 식당, 식당 어디로 갈 건데?
자연식당.
원성동?
응.
드디어 꿀맛 같은 점심 식사 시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뭐 먹지?
돈찌개?
맨날 먹는 거?
아, 난 비빔밥하고 돈찌개 먹으면 되지 뭐.
그래.
아버님께 평소에도 같이 식사 자주 하세요? 거의 매일 같이 드세요?
예, 예. 월요일 날은 시간이 있으니까 딸하고 같이 밥을 먹어요.
음. 지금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했는데 진짜 이거 냉정하게 선배 택배 기사로서 따님이 잘하고 있는 것 같으세요?
네, 어, 잘하고 있어요. 음, 버거운 부분이 있는데 음, 딸이 와갖고 커버를 해주더라고, 그런 부분을. 그래서 아, 이거 세월엔 장사 없다. <laughs> 든든하더라고요. 도와주고 할 때는.
맛있겠다.
예, 맛있게 먹어라.
아빠, 잘 먹습니다. 맛있게 먹어.
딸에게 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고 싶은 아빠.
가끔가다
아빠 품에서 꼬물거리던 딸이 어느덧 자라 자신에게 힘이 되어주는 걸 보니 새삼 대견스럽기만 한데요.
개별로 뽑으면 많이 걸려.
딸에게 택배 일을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은 아빠의 마음. 밥을 먹으면서도 아빠의 조언은 멈출 줄 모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집하 가시는 건가요?
네. 이제 집하할 때 한 세 군데 정도만 들르면 될 것 같아요.
수입이 높은 택배기사일수록 집하 업무가 많다고 하는데요. 한 장소에서 많은 양의 택배를 실어가는 집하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서영 씨도 베테랑 아빠처럼 집하 지역을 늘리는 게 목표라고 하네요.
이제 집하 업무 끝나시는 건가요?
네, 이제 다 끝났어요.
아, 그럼 이제 터미널에 내려고 퇴근하는 거예요?
네네네.
퇴근 후 다시 만난 서영 씨. 그런데 아침에 봤던 분 맞나요?
어, 좀 많이 달라지셨네요.
많이 달라졌죠?
야!
야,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늦었지. 오래 기다렸어?
어.
미안합니다. 뭐 시켰어?
나 해물떡볶이랑 콜라.
응. 몰라.
괜찮아?
어.
친구랑 만나면 보통 뭐 하고 놀아요?
어, 밥 먹고 진짜 가끔은 포켓볼 치러 가고 그리고 노래방 갔다가 그러고 빠빠이?
<laughs>
응. 아니면은 진짜 막 너무 오랜만에 만났다 하면 카페 가서 <laughs> 계속 얘기만 해요. <laughs> 그치? 회사는 어때?
나? 나 친구가 없어.
너도 막내고 나도 막내네.
응.
월급 얼마나 주는데?
나? 백구십 좀 넘나?
세금 떼고?
너 월급 얼만데?
<laughs> 나?
어.
아니, 듣고 싶어? 야, 들으면 너가 처음이야.
왜? 왜?
육백오십.
많이 받네.
너 엄청 놀랬지?
서영 씨가 택배 처음 한다고 했을 때 혹시 기억나요?
네. 네, 기억나요.
그때 뭐라고 좀 얘기해 줬어요?
아빠 딸, 아, 제가요?
네.
안 힘들겠냐고 할 수 있냐고 그랬더니 아, 자기는 운동 좋아하니까 자 힘쓰는 게 너무 좋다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시작한다 그랬어. 아, 열심히 하라고. 아빠 따라서 잘하라고.
지금 잘하고 있는 친구 보니까 좀 어때요?
멋있죠? 대견하죠?
맛있는 음식에 친구의 열렬한 응원까지 서영 씨, 오늘 기분 전환 제대로 하는데요.
맛있네.
응, 맛있어.
밥 먹고 오랜만에 노래방이나 가자. 응? 너 노래 잘 부르잖아.
뭐래?
고음 질러야지.
아, 싫어.
이번엔 마이크를 잡고 스트레스를 날릴 차례.
노래방 해봤어?
아니, 나 안 해봤지.
나 완전 처음인데?
너 해봤어?
아니? 나 처음인데?
나 부끄러울 것 같아.
우리 보여줄게. 어때, 에일리? 에일리 노래 어때? 괜찮지? 네. <laughs> 내가 만든 내가 사준 옷을 걸치고 네가 사준 향수를 뿌리고 지금쯤 넌 그녀를 만나 또 웃고 있겠지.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와!
너를 지울래.
친구와 정신없이 놀다 보니 쌓인 피로가 단번에 사라졌는데요.
일하고 돈 벌고 또 친구들 만나고 재밌게 놀고 하면서 만족을 하니까 되게 그냥 행복지수가 더 높이 올라간다? 응, 그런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행복하게 살 예정인가요?
네, 너무 만족하게 이렇게 똑같이 또 돈 벌고 일하고 돈 쓰고 또 돈 벌고 이러면서 또 지내야죠.
택배기사 선배이자 인생 최고의 선배인 아빠와 같은 길을 걷는 딸 서영 씨. 누구보다 지금 하는 일을 사랑하는 행복한 택배기사인데요. 언제나 환한 웃음을 잃지 않기를. 서영 씨에게 아름다운 꽃길이 펼쳐지길 응원합니다.